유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. 드디어 중국으로, 중국 곤명으로 회사에서 출장 휴가를 가게 되었습니다. 어, 회사에서 가게 돼서 정말 좋은데요. 제가 First Class를 처음 타보게 되, 되었습니다. 지금 시간은 네 시가 좀 넘었고요. 여기에서 왕자여행사라는 곳을 통해서 중국 쿤밍을 향해 출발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. 이제 음, 여섯 시
항공보안 규정에 따라 국제선 전 항공편의 액체 및 재료 등은 기내 테러방지를 전면 제한하고 있습니다.
보면은 자, 탑승권입니다. 여섯 시 비행기 이십육 분 팔, 팔 에이인 거 보니까 창가 좌석인 것 같습니다. 마일리지도 적립이 됐고요. 어, 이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